군산은 대기업 공장이 잇따라 문을 닫으면서 경제적으로 큰 어려움을 겪어왔는데요. 미래 산업을 선도하기 위한 기반을 다져나가며 새로운 도약을 꿈꾸고 있습니다. 박웅 기자입니다.
군산의 한 자동차 부품업체입니다. 주문량이 늘면서 생산 설비도 바빠졌습니다. 원청업체였던 한국지엠 군산공장이 문을 닫으면서 한때 폐업 위기를 겪었지만 사업을 다각화해 판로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판매할 수 없다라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를 정말 많이 받았고요. 실질적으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 이후로는 저희가 자생적으로 제품을 판매할 수 있도록 뭔가 새로운 판로를 찾기 위해 노력을 했고요.
고용 위기에서 벗어나기 위한 군산형 일자리 사업도 올해부터 본격 추진됩니다. 전기차를 만드는 명신은 군산 지역 자동차 부품업체들과 손을 잡고 생산과 연구에 필요한 인력도 채용할 계획입니다.
저희는 이제 같이 개발하는 항목까지 합하면 지금 뭐 족히 여기에 있는 기업들이 할 수 있는 역량까지 다 포함하고 한 100개 정도의 기업들과는 같이 진행해야 될 예상을.
군산시는 전기차와 친환경 상용차, 재생에너지 등 미래 먹거리로 산업구조를 바꿔가고 있습니다. 지난해 31개 기업의 투자 협약을 이끌었고 올해 20개 기업을 더 유치한다는 계획입니다.
현재 강소 연구개발 특구를 지금 추진 중에 있고 상당히 긍정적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연구특구가 많이 지정된다면 앞으로는 자생력 있는 중소기업들이 육성돼서.
한때 전북 수출의 40%를 차지하며 지역 경제를 떠받쳤던 군산. 경제 위기를 딛고 침체에 빠진 전북 경제에 불씨를 지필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웅입니다.